자, 일일육팔이요. 민수는 십만 원을 A은행과 B은행으로 나눠서 예금을 하는데요. A은행은 연이율 오 퍼센트, B은행은 연이율 육 퍼센트의 이자를 준다. 일 년 후 총이자가 오천삼백 원 이상 오천팔백 원 이하가 되게 할 때 A은행에 예금해야 하는 금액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어려워. 십만 원을 A은행과 B은행으로 나누어 예금하는데 A은행은 오 퍼센트, B은행은 육 퍼센트의 이자를 준다. 일 년 후에 총이자가 <clears throat> 이자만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A은행에 넣는 돈이고요. A는 B은행에 넣는 돈이라고 해봐. 어쨌든 둘이 합쳐서 십만, 공이 다섯 개지? 십만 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얘는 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으니까요. 오 퍼센트는요, 백분의 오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A 금액 곱하기 백분의 오 더하기 얘는 육 퍼센트니까 B 금액 곱하기 백분의 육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이 얘가 받은 이자만이야. 이자만. 이자만 어, 오만 팔천 원에서, 아니 오만이란다. 오천팔백 원에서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 사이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A 은행 돈을 알고 싶어. 그러니까 B는 십만 원 마이너스 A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A의 범위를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얘를 구하시면요, 음, 백분의 <clears throat> 오에이 한 다음에 얘는 백분의 십만 마이너스 공 다섯 개지 A 인데 얘가 육이야. 원래 있었네. 육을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얘 계산하면요, 일단 어, 백이랑 십만 하면 공 지워지면서 육천이 나오죠. 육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백분의 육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것만 이렇게 풀었은 거야. 이해돼요? 육십만에다 육에이 있잖아. 근데 백으로 나눠서 육천이 나왔고요. 얘는 그대로 모양 이렇게 나눠준 모양 그대로예요. 그래서 얘가 백오에이 얘랑 얘랑 계산하면 결국 얘는 육천 마이너스 백분의 A가 오천팔백보다 작거나 같고 오천삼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양변에 육천을 빼요. 그럼 마이너스 칠백 마이너스 백분의 A 여기선 마이너스 이백 이렇게 되는 거죠. 양변에 마이너스 백을 곱하겠어요. 그럼 얘는 칠만 원이 되고요. 얘, 어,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바뀌죠. 그래서 A 얘는 이만 원 이렇게 된다. 그래서 A은행이 하는 것은 이만보다 크거나 같고 칠만보다 작거나 같게 A은행에 넣으시면 되겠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